안녕하세요. 김윤정 멘토님 소속 아트 멘티 예원입니다. 먼저 프로젝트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이 개발 중인 Sell Your Soul은 액션 roguelite 장르의 게임으로 이번 demo day 때는 간단한 전투 시뮬레이션까지 구현했습니다. 게임 진행은 디아블로 같은 hack and slash 스타일로 적을 쓸어버리면서 farming을 진행합니다. 스킬은 실패 시 초기화되지만 아이템이나 재화 같은 경우에는 남기 때문에 조금씩 강해질 수 있는 roguelite의 특성을 가질 예정입니다. 악마가 영혼을 얻기 위해선 인간과 계약을 해야 하고 주인공은 많이 소환되는 유명한 악마가 되기 위해 커리어를 쌓아갑니다. 아쉬웠던 점은 예정보다 작업이 길어지면서 많은 것을 보여드리지 못하게 된 부분입니다. 원인을 꼽자면 리소스 양의 예측을 실패한 점과 중반에 분업을 하면서 서로의 장점을 살리지 못한 점이었습니다. 잘했다고 생각하는 점은 대대적으로 들어엎으면서 꽤 만족할 만한 기획이 나왔다는 점과 횡스크롤, top-down, 픽셀, 3D 그래픽 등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4개월 동안 팀원과 멘토님과 함께 개발을 진행하면서 남겨온 발자취입니다. 먼저 이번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부터 픽셀 아트로 진행 중이었던 게임입니다. 6월에는 hooking 요소가 부족하다는 피드백에 크게 공감하여 장르는 유지한 채 매력적인 시놉시스를 위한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7월경 드디어 기나긴 갈아엎기가 끝나고 장르 변경이 결정되었습니다. 움직임이 많은 액션 게임이기 때문에 캐릭터 디자인은 단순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평소 frame by frame 스타일의 움직임을 선호해서 애니메이션은 프바프로 작업했습니다. 시점에 대한 고민도 이어졌습니다. 조금 덜 캐주얼한 분위기를 원했고 공간감이 더 살아있는 편이 어울릴 것 같았기 때문에 isometric view 쪽으로 정했습니다. 타일 제작은 3D가 아니었기 때문에 벽이 이어지는 부분과 캐릭터와의 위치 충돌 등 생각보다 신경 쓸 부분이 많았습니다. 9월은 프로젝트의 암흑기였습니다. 배경에 입체감이 생기면서 캐릭터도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애니메이션 초보라는 점과 입체감 있는 시점이라는 변화가 맞물리면서 난이도가 급상승했고, 그렇다면 차라리 3D를 만들고 tracing을 하자라는 계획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3D도 초보였다는 점입니다. 몇 주 동안 블렌더를 잡고 씨름하면서 모델링, rigging, animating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문제가 하나 더 있었는데 제가 멈치라는 점입니다. 몸을 움직이는데 뛰어난 팀원과 애니메이션 결과물을 놓고 많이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rigging까지는 제가, animating은 팀원이, 그리고 그 이후에 2D로 변환하는 작업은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분업이 이루어졌습니다. 10월에는 몬스터 디자인을 시작했습니다. 너무 귀엽지만은 않게를 목표로 했습니다. 이후 번거로운 과정이 많이 추가된 애니메이션 작업은 팀을 지치게 했고 일정도 많이 지체되어 버렸습니다. 리서치 중 spine과 FBAR를 섞는 스타일의 작업물을 접하게 되었고 저희가 선호하지 않는 스타일의 움직임이 많이 해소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작업 방법을 변경하기로 하고 몬스터에 먼저 시험 적용했습니다. 몬스터 두 종을 완성하고 맵에 들어갈 리소스를 제작했습니다. 구성 후 시야가 너무 답답해 보이는 문제가 있어서 각도 수정 작업을 했습니다. 10월 하반기에는 맵 리소스를 그리면서 데모 작업도 마무리되어 갔습니다. 특히 노멀 맵 기능을 이용해서 입체감을 준 부분이 만족할 만한 느낌으로 나와서 기뻤습니다. 이렇게 완성한 Demoday 결과물의 스냅샷입니다. 긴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